예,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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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요거 착용하시면 되고요. 네.
아,
네네. 이렇게 착용하시면, 예, 마이크가 연결되고, 잠깐 광고를 <laughs> 일단 한번 좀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하.
교수님 언제 가시는 거예요?
내일 새벽, 아침 7시에 공항에 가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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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아, 늦게 가시는구나. 아, 일찍 가시는구나, 바로. 아,
그러니까 빨리 지금 들어가서 이제 책 그거를 워낙 준비 안 하고 <laughs> 나와버려가지고, 예, 예.
예, 예, 예. 아, 네네.
예. 영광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이렇게 또 우리 박주현 변호사님.
아니, 저는 교수님하고 이거 계속 한번 방송을 제대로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 뭐 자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예, 예.
그러니까 뭐 하여튼 뭐 부족하지만, 예, 예,
아유, 시작을 여는 게 제일 중요해서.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제가 우리 아들내미 어릴 때입니다.
아, 예.
예.
그렇구나.
아유. 네. 교수님 인사하면 되겠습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지금 워싱턴 힐튼 호텔에 있습니다. 오늘 지금 미주 한인 포럼, 한인 포럼 맞죠? 미주 한인 포럼.
네, 한인포럼.
예, 예, 지금 진행 중인데, 거기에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연사로 참가하십니다.
예. 음,
근데 첫 번째 연사로 이제 많은 분들에게 우리 대한민국 위기 상황과 이 위기 상황에 어떤 대응법을 해야 되는가, 그것을 알려주신 우리 이희천 교수님 소개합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이제 교수님 지금 뭐 워싱턴에 이렇게 왔는데 자주 오십니까?
아, 저는 미국에 거의 자주 오지를 못했고요.
예, 예,
뭐 영어도 안 되는데 그랬는데 지난 이재명 정권이 등장한 후에 너무 낙심이 심해가지고 또 교민들이 이제 와서 좀 우리들을 깨워달라고 해서 제가 3개월간 와 있다가 지금 이제 귀국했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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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3개월 동안 계셨던 거예요?
예, 3개월 동안. 그러면서 이제 제가 뭐 미국 사회도 좀 관찰하게 됐고 한국 상황을 멀리서 보니까 좀 더 잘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아, 그렇죠.
그리고 제가 이제 아, 이건 안 되겠다 해서 책을 쓰게 됐죠.
예. 아, 이번에 책 제목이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체제전쟁 마스터 플랜이라고요. 그게 뭐냐 하니까 지금 현재 전쟁을 하게 되면 반드시 전략 전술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네네.
마구잡이 싸울 수는 없으니까.
네.
그런데 우리 국내 상황을 보면 이 우파 진영이 이 저 좌파 세력이 지금 뒤집어 씌우는 이 내란 프레임에 대해서 전혀 어떻게 벗겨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냥 막 어쩔 줄 모르고 이렇게 일방적으로 당하더라고요.
네네. 예.
그래서 아, 이거를 극복하고 완전히 다시 역공을 취할 수 있는 전략 전술이 필요하겠다 해서 체제전쟁 마스터 플랜이라는 책을 만들게 됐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원래 국정원에 근무를 하셨죠?
예, 예.
몇 년 근무하셨어요?
1990년도 1월부터 이제 교육 1년 받고 한 27년간 근무를 했고요.
네, 네, 예. 아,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17년간을 국정원 직원들의 어떤 국가 정체성을 가르치는 정신교육 담당 교수를 17년간 했지요.
네네. 아, 네. 저도 국사청 교수를 했는데 3년을 했거든요.
그렇구나. 예.
아, 근데 교수님께서는 국정원을
예, 예. 그래서 사실,
되게 뭐 국정원 직원들이 정신적 지주였다고 볼 수 있는 거네.
그러니까 이제, 그때 당시에는 아마 모든 직원들이 다 아는 교수였죠.
음, 아,
원장님 이하, 차장님들은 다 모르는데 저는 다 뭐 아는, 왜냐하면은 이제 공통적으로 다 수업을 들어가니까, 예, 그런 뭐 교수였습니다.
네. 아, 자주 그러면 국정원장님하고도 좀 뵙고 이러셨었는데.
예. 아, 현장에서는 뭐 못했고, 이제 퇴직한 후에는 원장님들하고 교류하는 원장님들이 많죠.
예, 예. 네, 예, 예. 그렇죠. 예, 아, 국정원의 정신적 지주셨으니까.
네. 예. 아이고, 뭐 그런 <laughs> 건 아니고.
근데 사실 국정원이 되게 정체를 안 드러내는 게 되게 유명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명함도 보통 이름이 만 있고 다른 아무 설명도 없고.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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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도 원래는 이 정보기관 요원 출신들은 예, 음지에서 그냥 조용히 사라져가는 걸로 인식이 됐는데, 지금 대한민국 상황이 너무나 급박하다 보니까 음지에 있어야 될 사람이 양지로 나온 거죠.
네. 네네네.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씩은 그럽니다.
아,
지렁이가 땅 밑에 있어야 되는데 밖에 나와 설치는 거는 세상이 뒤집어졌다는 뜻이다. 근데 그런 이야기로 이제 하기도 했죠.
음. 사실 제대로 된 우파 교육 교재가 없어요.
예, 없죠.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되게 이 보면 우파 지식인들이나 우파 리더들이 정말 직무유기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이제 교수님 책을 좀 어느 정도 봤지만 정말 이런 책이 필요하고 젊은 친구들한테 이게 줘야 되는데 이제 등장한 것이 저는 좀 되게 아쉽지만 또 반가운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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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교수님, 지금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 체제 위기 상황이고 체제 전쟁 중인 상황이고 이재명이 집권을 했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를 할 수 있습니까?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뭘 생각하냐면 우선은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는 모든 참전하는 그 사람들, 전사들이라 할까?
네. 네.
이 사람들이 뭘 알아야 되냐 하면은 현재 정세가 어떤 정세냐. 첫째는 대한민국은 지금 체제전쟁 중인 상황이고, 그 다음에 좌파 세력에 의해서 대한민국이 거의 잠식당한, 점령당한 그런 위기 상황이라는 인식이 우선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의 적은 누구인가. 전쟁이면 반드시 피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적은 누구이고 그들은 어떤 사람이고, 그 다음에 그들의 전략 전술은 뭔가.
네.
이거를 알지 않고서는 전쟁에 절대 이길 수가 없죠.
간단하게만 좀 소개시켜 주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아군은 누구이며 우리는 어떤 전략 전술로 그들에 대할까, 이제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떤 전략 전술로 해야 되냐 하면은 지금 좌파 세력들, 이러면 더불어민주당 이하 이재명 세력이라 할까, 종북 좌파 세력이라 할까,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프레임 전쟁에 아주 능수능란한 선수들입니다. 지난 총선 때도 우리
4.10 총선이죠.
윤석열 심판론이라는 프레임 가지고 완전히 그냥 똘똘 이렇게 완전히 공격을 해가지고 무력화시켰거든요.
네. 네네네. 네.
이번에는 뭐냐, 대통령 비상계엄을 가지고 이거를 마치 내란 세력이, 내란 행위인 것으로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국민의힘당을 내란 정당으로 해산시켜야 된다.
네네네. 네. 예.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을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몰아가지고 완전히 덮어 씌우는데, 제가 미국에서 가만히 보니까 저거를 지금 무력화시키고 역전시킬 수 있는 충분한 어떤 전략 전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그물에서 꼼짝 못하고 허우적거리더라고요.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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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거를 역전시킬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예.
바로 역공을 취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들이 만든 프레임 안에서 허우적거리면 안 되고, 바로 우리는 그들의 가장 급소, 가장 취약점을 공격해 줘야 되는데, 그게 뭐냐, 사상입니다.
네네네. 어디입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파괴하는 어떤 그런 혁명 세력이라는 사실을 국민들한테 알리는 쪽으로 계속 급소를 치면 되거든요.
네.
근데 그 포인트 내용은 뭐냐면, 첫째는 우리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한 비상계엄이 내란이라는 그 프레임을 아, 우리 내란 아니라 아니고 아무리 이야기해도 그 사람들은 듣지 않습니다.
네.
목적은 뭐냐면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목적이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자체를 파괴하는 게 목적이에요.
네.
완전히 자유민주주의 세력이 파괴됐을 때 비로소 이제 그때 이제 종결되는 거니까 우리는 뭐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그거를 아 우리는 내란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무리 말해도 그 사람들은 아 미안하다 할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에게 너희들이 내란 세력이라고 역공을 취해주는 겁니다.
음, 음, 네.
왜 내란 세력이냐? 원래 공산주의자들은 혁명 세력이잖아요.
네.
마르크스에서부터 지금 레닌, 스탈린, 모택동에 이르기까지, 김일성에 이르기까지 공산 세력들은 기본적으로는 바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 자본주의 체제를 파괴하고 혁명하려는 세력이잖아요.
음, 네. 네, 예.
그 사람들이 바로 혁명 세력이고 내란 세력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종북 세력, 주사파들은 이미 1980년대부터 지금까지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기 위한 혁명운동을 계속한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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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북한에 항상 간첩을 보내가지고 그 혁명을 지원해주고 도와주는 그 과정이 수도 없는 간첩단 사건을 통해서 다 증명이 된 거거든요.
네, 네. 네. 네.
거기다가 최근에는 이제 중국이 또 대한민국을 점령하기 위해 가지고 오히려 더 훨씬 더 지금 대한민국의 이 종중 세력, 친중 세력을 조직하면서 부정선거에 또 개입하면서 이렇게 혁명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많은 어떤 내란 세력이고 그다음에 외환 세력이라는 그 외곽에 있는 그 세력들이 그들의 실체를 국민들한테 알려주면 그게 바로 내란 이 프레임을 벗기는 가장 중요한 어떤 전략적 어떤 포인트다, 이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음, 네. 예. 네. 음, 음. 교수님, 조금 전에 말씀하신 그 북한 간첩, 중국 간첩.
예, 예.
요즘에는, 옛날에는 북한 간첩이 주류였지만 지금은 중국 간첩이 좀 더 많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 예.
훨씬 더. 예.
그 시점이나 비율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되고 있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네.
지금 북한은 아마 대한민국이 건국 전후부터 한 80년 역사 속에서 한 번도 대남 공작을 멈춘 적이 없잖아요.
네, 네, 네. 네. 아, 예.
그래서 지금 종북 세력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이 다 대남 공작하고 연계가 돼 있거든요.
음, 예.
선거마다 다 한 번도 빠짐없이 음으로 양으로 이 대남 공작을 해서 자기들에게 유리한 후보, 자기들에게 유리한 정당이 승리하도록 도왔습니다.
네. 예.
이제 그랬는데 이제 그 가운데 우리가 1990년도에 중국이 이제 개혁개방으로 가고, 예, 한중수교 하면서 이제 특히 시진핑 체제가 등장하는 그 시점부터는 아예 노골적으로 이제 대한민국을 점령하기 위한 그런 이제 작업에 돌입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사실상 약간 긴가민가 했었는데, 지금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북한의 위협보다 현실적으로 이미 중국은 대한민국에 합법적으로 들락날락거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위험 요인이 정도가 글쎄요, 뭐 프로테이지로 말하기는 어렵지만 북한의 위협보다 훨씬 더 지금 위협적이다.
예. 한중수교가 있었고. 네, 네. 네. 예. 네. 위협적인 걸로 좀 많이 장악되지 않았습니까?
엄청 장악당했죠.
솔직히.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2021년도에 마을이 위험하다, 주민자치기본법 이거를 보면서 이제 책을 만들어가 전국 순회 강연에도 많이 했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만 장악당한 게 아니고 마지막에 있는 지방까지 장악당해 모든 게 다 종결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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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그렇게 강의하면서 다녔는데 그때 하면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지금 중국이 뭐냐면 지방 하부를 장악할 수 있도록 법제화를 다 하고 있더라고요.
네. 우리나라 지방하고요.
우리 지방 하부. 그래, 중국이.
중국이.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원래 읍면동이라는 동에 주민자치회라는 게 만들어지면 이 주민자치회의 주민이라 하면 원래 그 동네에 사는 사람을 주민이라 합니다.
예, 네, 예, 예,
주소가 있고 거주하는 사람을 주민이라 하는데 이것을 바꿔가지고 그 동네에 살지도 않고 그 다음에 그 동네에 그냥 단지 직장이 있다는 이유로 또는 그런 사람들을 주민의 자격을 줘가지고 주민자치회를 장악하도록 했는데, 거기에 되면 이제 그 회사, 그 지역에 있는 회사 직원, 말하자면 민노총 세력이 주민자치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 다음에 학교의 모든 교사와 학생이 주민이 되도록 해놨어.
음, 음,
그러면 전교조 선생이 다 합법적으로 학생을 이끌고 주민자치에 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재외동포, 예, 조선족 같은 재외동포와 그 다음에 일정 조건을 갖춘 외국인까지도 주민자치회 활동을 해서 주민자치회장이 될 수 있도록 해놨어요.
네, 음, 아, 예,
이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있나 하면 영등포구 같은 경우는 지금 중국인들이 엄청 많고 대방동이니 이런데 거기에 보니까 한 내가 3년 전인가 내가 보니까 중국인들이 각 읍면동별로 한 1,500명 정도가 있는데 이 정도 되면은 어떤 3만 명 중에서 1,500명은요, 이거는 5% 정도 되죠.
예, 음, 어, 5%인가요? 예,
근데 주민자치회에 주민총회를 할 때 이 총회 성사 기준이 100분의 1, 100분의 2면은 의결이 성사되도록 해놨으니 중국인들에 의해 가지고 다 장악되는 거예요.
음, 음. 다 장악해버릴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처음에는 지금은 중국인들과 조선족이 한 120만 명 정도 한다면은 지금 이 정부, 이재명 정부가 이제는 비자 없이 막 이렇게 입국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밀어넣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한 500만 명이 들어오면 대한민국 하부는 그들의 손아귀에 들어가지 않을까.
네네네. 음, 아, 지금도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상주 중국인.
많죠.
제가 그때 조사해 보니까 그냥 상주 중국인 거 100만이 넘더라고요. 그 귀화인이랑 뭐 이런 거 합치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럼 500만이 되면은 그냥 대한민국 아예 넘어간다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중국 정부가 그 사람들을 공작원으로 쓴다는 게 문제잖아요.
네. 음,
그래서 지금 저는 뭐냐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홍콩과 같은 사태를 막으려면 지금부터 빨리 지금 중국에 대한 어떤 경계심과 그다음에 이것에 대한 어떤 제도적인 방지장치를 빨리 마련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네. 네. 음,
그다음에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 국민들이 우파 사람들만이 막으려 하면은 어렵다.
네.
지금 미국으로 하여금 지금 중국이 우리 대한민국을 먹으려고 하는 이 가속적인 행동을 견제해 줄 수 있는 미국이 동참하도록 이렇게 이끌어주는 하나의 그런 매개체로 활용하는 게 저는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근데 중국이 그 공작원을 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예 명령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저도 뭐 자세히는 알 수가 없지만은 이 원래 중국의 공안 기관들은
네. 네네.
사실 뭐 동방명주 뭐 그런 것도 있었지만은 아마 여기 내에 파견 나와가지고 이거를 컨트롤하는 컨트롤 타워가 저는 있다고 봅니다.
네. 네. 한팡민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나 뭐 저기 이번에 누구지 그 한팡민 밑 위에 또 있는 뭐 예, 그 사람 그런 사람들이 또 다 왕후닝 같은 사람이 이미 전략을 다 짜고 그 다음에 그 어떤 하부에 있는 조직망들이 아주 체계적으로 이제 아마 작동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싱하이, 아니, 그, 왕후닝. 예. 네. 음,
그러니까 지금 북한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공산국가라는 거는 전체주의 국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선거 때나 아니면 시위 때 중국인들이 이제 동참을 해가지고 시위 현장에 나타나고 일사불란한 행동하는 게 여사 문제가 아니다, 네, 생각하고 제가 저 얼마 전에
네. 네. 아, 지금 교수님 만드신 그 책, 체제 전쟁, 마스터 플랜.
마스터 플랜
예, 요 책입니다. 요 안에 그러면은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겁니까?
지금 이제 현재 대한민국의 체제전쟁 상황에 대한 종합적인 얘기들 다 써놨습니다.
예. 네.
이제 마을에 있는 그 문제까지도 다 해놓고 중국의 문제, 또 부정선거 문제, 그 다음에 지방이 장악당하고 있는 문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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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내년 지방선거가 대한민국의 체제의 마지막 이제 장악당하면 그저 끝이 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하고 그 문제에 대한 심각성도 좀 이야기를 해뒀고요.
네. 네.
그다음에 가장 중점적으로 이야기한 거는 내란 프레임을 어떻게 이거를 극복할 거냐.
네. 예.
이제 그 부분에 이제 가장 포인트를 두고 제일 앞에다가 이제 이거를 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 우파 단체나 또 국민의힘당이나 지지자들 사이에서도 윤 대통령을 이제 워낙 내란 프레임이 씌우니까 윤 대통령을 내보내면 그 피해가 우리한테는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방심한 <laughs> 착각도 아주 착각 중에 착각이죠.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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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각 아닙니까? 착각 아닙니까? 예. 예.
절대로 그런 일 없다. 윤 대통령을 내란 수괴로 몰아서 제거하면 다음은 뭐냐면 국민의힘당을 제거한다.
네. 네. 네.
그럼 국민의힘당을 제거하고 뭐냐면 200석을 넘기면 헌법을 바꾼다.
음.
헌법을 바꾸면 우리 자유민주주의 세력은 이제는 반헌법 세력과 반국가 세력과 반체제 세력이 돼가지고 이거를 제거하게 될 것이다.
음.
제거하면 대한민국의 이제 모든 거는 끝이 날 거고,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적폐청산, 그 다음에 이제 반동분자 숙청 작업이 본격화될 것이다.
음. 음. 음.
헌법에 따라서 하니까.
예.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 어떤 내란 프레임은 대한민국 세력이 완전히 제거될 때까지 진행될 거다.
네. 네.
절대로 윤석열 대통령을 제거하는 것으로 멈추지 않는다.
음. 네. 그럼 이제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제대로 대응을 하는 게 필요할까요?
첫째는 뭐냐면 역프레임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항상 프레임전의 핵심은 뭐냐면은 이런 거잖아요. 프레임을 씌웠을 때, 이거는 아니라고 말할수록 더 프레임이 꽁꽁 묶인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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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조지 레이코프 교수라고 그 미국에 있는 이 프레임 전문가의 책 이름이 뭐냐?
음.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네.
코끼리를 생각하지 마 그랬는데 우리 머릿속에는 코끼리가 생각나는 겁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내란 프레임이 내란 아니라고 하면 내란이 생각나도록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우리는 그 내란이 아니라고 부정하지 말고 뭐냐면 너희들이 내란 세력이야 라고 역공을 취해주는 거죠.
음, 음, 음,
왜냐? 공산주의자들은 원래 혁명 세력이요 내란 세력이니까.
예, 예.
그렇죠.
내란당을 외환당으로 받아치는 거는 어떻습니까?
그것도 맞는데 이미 내란과 외환은 같이 가는 짝이죠.
예, 예. 네. 네, 네.
대한민국
부정선거가 내란이다 이런 것처럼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제 외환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번에 이제 그 오산 공군기지를 급습한 것도 외환죄죠.
네, 네, 네. 그렇죠. 그 외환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드론 공격을 평양에 드론이 떨어졌는데 이거를 김정은으로 하여금 자극을 해서 전쟁을 유발하게 해서 이게 비상계엄을 합법화하려고 했다.
네,
뭐 이렇게 덮어씌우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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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외환죄다. 그런데 딱 그 말을 함과 동시에 우리는 무슨 생각이 나냐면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너희들이 지금 외환죄의 주범 아니냐.
예, 예.
자, 이재명만 하더라도 북한에다가 800만 달러를 줘가지고 그 다음에 북한에 가서 뭐 이게 가려고 협상을 하려고 했는데 도대체 무엇을 협상하려고 했는지를 묻고 싶다 이거예요.
네. 음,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이제 충북 동지회 사건이 있어요.
네,
2021년도 7월 달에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적발된, 국정원에서 적발된 건데 그 충북 동지회 간첩단의 어떤 그 지령 내용을 딱 보면은 충북 동지회가 2020년도 7월 달에 북한에다가 공작기관에다가 이제 통지문을 보낸 게 있어요.
네. 음, 음, 네.
뭐냐? 이지사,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바로 야권의 대선 후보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본사에서 좀 지원해달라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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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더니 한 달 뒤에 답장이 왔어요. 이 지사가 이재명이 대통령 후보가 되는 것은 통일 대통령이 되는지 어떤 그런 문제가 있는데 아직 그것을 결정하기에는 시간이 좀 이르다.
음,
좀 기다려라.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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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랬거든. 답장이 왔어. 그러니까 지금 이게 간첩단이 대통령의 어떤 그 대선의 후보 결정을 두고 서로 적과 내통한 이런 정황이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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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건 뭐냐면 드론 얘기가 아니고 이거는 진짜로 대한민국 체제 바로 국가 전복에 관한 어떤 것들을 어떤 이렇게 협의한 사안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진짜 외환죄에 해당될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런 식으로 받아야 되고,
네, 그렇죠.
그게 사실 제가 그걸 보고 제가 요즘에 젊은 친구들하고 교류를 좀 많이 하고 있는데 교재로 좀 삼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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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좀 이따 또 그 강의를 또 하는 걸 들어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길게는 제가 좀 말씀을 못하지만 지금은 한번 시간을 내서 좀 길게 서울에서 만나가지고 예, 방송을 한번 했으면 좋겠고, 좀 주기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그다음에 학생들도 좀 지도를 좀 해주셔가지고 저런 친구들이 한국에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네. 예. 예. 뭐, 그러면 좋죠. 좋죠. 예. 예. 아, 그럼, 맞죠, 맞죠.
네, 예. 그래서 좀 많은 정신적 가르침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은,
하십니까? 예, 예, 이제
그게 아니라 좀 이따가 대표님 끝나시고 나서 기자분들을 위해서
방송하시는 거예요? 네. 예. 황교안 지금 대표님 하고 계세요? 지금 지금 시작해서, 지금 시작해주고.
아니, 지금 아니고 이제 막 시작했으니까 한 8시 조금 넘어서 시간 보시고 8시 그때쯤부터는 좀 저기 안에 들어와 주시면 아, 지금 들어가실 거예요?
네. 아, 예, 지금 들어갈 거예요. 아니요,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거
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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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 전해드리려고 했어요.
네, 그러네요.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우파 진영이 지금까지 부족했던 게 있어요. 뭐냐 하면은 단합이 잘 안 된다, 조직화가 잘 안 된다, 행동화가 잘 안 된다 하는 거는 사상에 대한 의식화가 안 돼서 그래요.
네, 네. 네. 공부가 안 돼서 그러네.
안 됐고, 분열되는 이유는 뭐냐, 의식화가 되는데 이게 전부 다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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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르게 의식화를 하기 때문에.
네. 네, 예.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전쟁할 때 논산훈련소에서 동일한 교범으로, 그 다음에 조교에서 일사불란한 어떤 그 사실은 전사 교육을 받고 자대 배치 받기 때문에 일사불란한 전투가 가능하잖아요.
예, 예.
마찬가지로 이게 동일한 교범을 가지고 훈련을 하는 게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훈련을 하는 데 있어서 지도자만 훈련받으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백선엽 장군만 훈련받으면 안 되고, 거기에 참전하는 사람이 다 동일한 어떤 그 이게 내비게이션을 장착하는 훈련을 받아야 이게 일사불란한 전투가 가능하다.
네. 네.
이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교수님 지금 체제전쟁 마스터플랜 지금 시중에는 아직 구매를 못하는 거죠?
네, 네, 예. 지금 이제 이번에 귀국하면 바로 교보문고, 그 다음에 알라딘 뭐 등등등 예스24 이런 데 이제 갈 거고, 지금은 이제 출판사를 통해서 이제 직접 이렇게 전화 받고 배포하고 이런 것도 이제 합니다.
네네. 네. 네, 예, 예. 성격이 급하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는 그 어디 출판사를 전화해야 됩니까?
예. 예, 대추나무 출판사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대추나무 출판사고, 전화번호는
예. 예, 예, 예.
010-8799-1500번.
아, 예.
예, 예, 전화하시면은,
010-879-1500번에 전화하시면 되고, 곧 뭐 한국에 돌아가실 거니까 하면은 이 책을 인터넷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출판사를 또 서점을 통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일단 많은 구매를 부탁드리고요.
예,
어쨌든 이희천 교수님 책이 우파 시민들의 어떤 양식서 그리고 교양서가 되어가지고 이제 좌파들과의 전쟁에서 좀 이제는 좀 제대로 싸워보자.
예,
이제 뭐 이렇게 외교도 해보고 미국 친구들하고도 연대를 해가 싸우기도 하고 미국 정치인들과 한국 정치인들 간에 또 연대해서 싸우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우리도 그 뭔가 보병 이런 정도로 싸우면 안 되는 것 같고, 뭐 공군력도 하고 저 지상군 우주군까지 동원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음. <laughs> 네.
교수님이 앞으로 좀 자주 만나서 얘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예, 그렇게.
오늘 또 저 총리님 또 발표가 있어가지고 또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자주 봬요.
하여튼 너무 우리 박주현 변호사님 이번에 책 가는 때 또 검토도 해주시고 지혜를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
아, 예, 아닙니다. 네. 예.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앞으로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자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예, 예, 예.
예, 여러분 조금 이따 다시 켤게요.
예, 예.
아, 네. 아유, 교수님.
아유, 감사합니다.
그 시간이 좀 많이 돼가지고.
네, 예.